What made you decide to star in it? Okay.
Mm-hmm.
Alright, 마지막. It's a bit of a drastic change for the Korean fans who remembers you having the black hair.
느낌이야. Mm-hmm. Mm-hmm. Having black hair.
Uh, having black hair. Memorable or funny episodes with them? 이렇게 할까?
And were there guys are planning to travel?
And you guys.
안녕하세요. 연예가중계 스페셜 리포터 오영주입니다. 오늘은 스페셜 리포터 오영주입니다. 오늘은 영화 장사리 전투. How did you prepare your character? How did you? 지금 도착했는데요. 진짜 아직 너무 떨려요. <laughs> 여기 청심환 샀는데 먹을지 말지 되게 고민돼요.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혹시나 먹다가 더 후유증이 있는 거 아닌지 걱정이 되네요. 네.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laughs> 오늘은 머리 스타일을 제가 기존에 하던 거랑 좀 다르게 바꿔보았어요. 음, 확실히 느낌이 다르죠? 앞머리를 좀 짧게 자르고 머리를 묶었습니다. 저는 이제 인터뷰를 마치고 집에 갑니다. <laughs> 처음 인터뷰라 진짜 너무너무 떨리고 잘 못한 것 같아요. 이제 장. 바이.
싫음 났습니다.
그치.
그래도 어, 보여줄게.
아.
어.
여기 스테이크.
어. 음, 음. 배고파.
천천히 먹어, 천천히.
음, 맛있다.
응.
음, 맛있다. 수연이 더 먹어.
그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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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잘라줄게.
어, 알았어. 수연아, 너 택시 타고 왔어? 얼마 걸렸어?
어, 택시 타고 왔어. 택시 타고 하니까 한 이십이 분?
괜찮다.
엄청 가깝지?
부럽다. 응.
응.
그냥
진짜 맛있습니다.
뭐야?
그거 계란.
아, 나 오늘 고구마밖에 못 먹었거든.
아이고.
천천히 먹어야 돼, 그러면.
음, 음, 맛있다.
맛있지? 응.
음, 맛있다.
제대로 잘, 더 잘해놓고.
확실히 천장이 높으면은 느낌이 틀려.
뭔가 더 넓어 보이고.
음, 휴게소 잠깐 들렸었는데, 올, 그, 갈 때 소떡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음, 음. 어.
근데 부을까 봐 못 먹었지.
우리 막 먹던 거 뭐였지?
엄청 요즘에 어, 뭐 잘 못 구하는 거.
내가 찾아볼게, 기다려봐. 갑자기 궁금하다.
어. 잘했어?
이거 있다.
아유, 뭐가 중요해. 이제 잊어.
끝났어.
시험은 끝났어.
맞아, 맞아.
그 뭐 끝난 거를 뭐 곱씹는다고 잘 나오기만을 바라야지.
너무, 너무 떨렸어.
그치?
떨릴 것 같아. 그 사람들 다 앞에 있고 막 이렇게 쳐다보고 있을 거니까.
떨리지. 음, 야, 그.
없어서 난리가 어,
근데 그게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막 몇 군데 뒤지면서 찾고 막 그러는 거야.
어, 아보카도. 어, 아까 우리 봤어. 초반에.
테이블 이렇게 쫙 펴져 있더라고.
그래서 진짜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그러니까 평상시에 뭐 내가 진짜 싫어하는 사람.
여러분, 드디어 오늘 그렇게 걱정하고 긴장했던 저의 첫 인터뷰 경험이 끝났습니다. <laughs> 진짜 어제 새벽까지 이제 장미 언니랑 같이 연습하고 이제 오늘 하루 종일 사실 열일곱 개의 질문이 있었는데 정말 다 외웠거든요. 혹시나 기억이 안 날까봐. 근데 그런데도 막상 딱 인터뷰를 들어가니까 어, 정말 머릿속이 하얘지는 거예요. 하, 너무 못하고 온 것 같아요. 어휴, 진짜 너무 속상해요. 그래서 외운 게 다 생각이 안 나고 큐시트에도 적어놨지만 읽거나 집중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 그 상황에서 너무 긴장이 되고 이제 계속 촬영은 진행되니까 그래서 사실 큐시트는 거의 못 보고 그래도 이렇게 너무나 영광스럽게 할리우드 톱스타 배우분들과 만나고 또 인터뷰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감사하고 진짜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순간을 꼭 남기고 싶었어요. 누군가의 이야기를 이렇게 듣는다는 게 굉장히 유익한 것 같고 또 제가 질문을 함으로써 뭔가 그 하나의 주제로 깊이 얘기를 나눌 수 있다라는 것도 되게 인터뷰어로서 굉장히 매력적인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그렇게 춘천에서 인터뷰 일정을 마치고 장미 언니 집에 가서 같이 저녁도 먹고 또 같이 초대받은, 어, 저의 친한 사람들과 장미 언니와 좋은 시간을 보내고 집에 왔습니다. 오늘 정말 너무나 긴 하루였어요. 어제도 사실 너무 긴장돼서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잠도 사실 못 잤거든요.
걱정이 되긴 하지만 일단은 잘 끝냈으니 오늘은 씻고 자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다들 잘 자요.